이제부터 룰 정할게요. 뒤에서 2명 쳐냅니다. 1등이.
팡이요.
자, 지금부터 카트라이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카트라이더 제일 좋은 게 뭐야? 어떻게 뽑아야 돼요? 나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여러분들 차 다 좋을 거 아니야. 그럼 반칙이지. 10개만 해보자. 그럼 3만원. 아니 뭐 3만원쯤이야. 옛날에 큐브 썼던 거 생각하면 괜찮아, 괜찮아. 저 레전드 파츠를 분해하면 돼? 어떻게 갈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레전드 부스터 나왔어요. 네. 이거를 이제 파츠를 장착을 해. 이렇게. 레어에서 이제 부스터가 레전더리 돼가지고 더 빨라진 거네. 자, 방 만들게요. 비번 45번입니다. 그 아무튼 높은, 와씨, 고인물 다 나가세요. 뭐야 이씨, 이거 레벨. 야, 손가락만 와, 손가락만. 아기육콩님 프로 선수야? 뭐 여기 프로 써있네. 아니 씨. 아니 프로 선수분들이 오면 어떡해요. 저분들 프로 게이머예요? 씨. 야, 잠깐만, 나 너무 오랜만에 한다. 오케이. 야, 이거 아니야. 야, 손가락만 와라. 이 새끼들 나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게임 씨, 공평하게 게임을 해야지. 씨, 왜 길을 막아요? 아니 그 길을 막지 말고 게임을 하라고 개새끼들아. 아씨, 여기서도 스틸 당하네. 아 진짜 그 손가락만 오세요. 손가락만. 아 이거 너무 양악이야. 내 주맵. 아 길막 씨, 진짜.
1등! 야, 너무 집중해서 나 렌즈 빠졌어. 아.
거북단판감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룰 정할게요. 뒤에서 2명 쳐냅니다. 1등이. 뒤에서 2명 쳐내요. 다른 분들 들어오셔야 되니까. 나도, 아, 지금 진지하게 하세요. 여러분들. 리타 당합니다. 리타 당하면은 강퇴 당하는 거예요. 아, 나도 마찬가지. 저도 쳐내세요. 어씨. 아, 말하다가 씨, 출발 부스터 못 썼네. 유후! 2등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7, 8등 강퇴입니다. <clears throat> 아, 룰 바꿀게요. 나보다 늦은 분 강퇴. 아, 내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가요? 그리고 나보다 뒤에 있는 사람 강퇴고. 아, 저 검정색 개. 아, 존나 잘하고 있었는데. 블로킹. 뒤졌다. 다리 타다, 이 새끼들아! 아, 우승! 다 꺼지세요, 씨발놈들! <laughs> 다 뒤졌다. 다 꺼지시고요. 아, 길막 좀 그만해. 아, 아니, 존나 잘해, 애들.
뭐 8등이나 7등이나 거기서 거기네요.
개빡친다. 네.